안녕하세요. 채채의 뇌인지 Change maker. 자, 뭐야 되지? <laughs> 자, 안녕하세요. 채채의 뇌인지 Change maker 채채입니다. 자, 오늘은 뇌인지과학과 1기 대학원생 선배를 모셨는데요. 자, 와!
이제
<laughs> 성함과 이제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인지과학과 1기 대학원생 김한나라고 하고요. 지금은 2015년도에 졸업을 하고 지금은 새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새 아이를 지금 키우고 계시는
네. 지금 저희 노랫소리가 나오는 우리 아이가 지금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뒤에서 네, 가끔 이제 아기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네. 출몰할 겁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제가 1기 이제 학부생이고 이제 1기 대학원생인데 언니가 좀 1기 이제 대학원생 삶을 살면서 또는 이제 학부생 시절을 좀 떠올려 봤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있는지.
학부생 시절에 기억에 남는 건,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공부하고 되게 그냥 평범한 대학생 시절을 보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거기 이제 지금은 없어졌지만 이화사랑이라고 있었어요.
그 김밥집.
네, 그 포간 거기요.
네네네. 네, 맞아요.
정말 핫플레이스.
지금은 사라진, 맞아요.
네, 거기에서 죽치고 앉아 있기도 하고요.
아, 이제
네, 한 두세 시간 앉아 있을 때도 있었어요.
언니한테 논 거는 이제 학교에서 쉬면서 노는 <laughs> 것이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네.
자, 다음 질문은 이제 언니의 대학원 삶에 대한 좀 구체적인 질문인데요. 자, 가장 첫 번째 질문은 제가 요즘 이제 4학년이어가지고 이제 대학원과 취업에 대한 고민이 많은데, 그래서 요즘엔 대학원을 가야 되냐 아니면 취업을 해야 되냐 이 고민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이거를 보고 있는 많은 분들도 이제 그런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언니는 대학원과 취업 이 두 갈래 중에서 어떻게 대학원으로 결정하게 되셨는지, 네, 그게 궁금합니다.
네. 저는 대학원 가기로 결정한 게 한 3학년 때였어요. 그래서 생명과학과에서 사실 제 주변의 친구들도 의전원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고, 의전원 준비 아니면 이제 대학원 가는 거나 그런 거였는데, 사실 저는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의전원은 가기 싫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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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부를 또 하기 싫었고요.
아, 의전원 가기 싫으셨구나.
네, 그러니까 공부를 더 막 이제 입시 같은 공부를 더 하기 싫은 마음이 있어서 의전원은 가기 싫다.
네, 네. 음, 음,
그리고 제가 피를 보면은, 사람의 피를 보면은, 상처난 걸 보면 너무 이제 몸이 반응이 긴장이 탁 이제 와서, 네, 그래가지고 아, 나는 의사는 좀 힘들겠다, 이제 이런 생각은 했어요.
어, 놀래요? 어, 아, 진짜요? 저랑 똑같네요. <laughs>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아, 예수님을 잘 전하고 싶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근데 제가 이제 저도 대학교 때 좀 많이 방황을 하고 했다가 예수님을 믿고 다시 이렇게 돌아온, 그러니까 정말 생활이 잡힌, 질서가 잡힌, 네, 만나고 나서부터 그런 사람이라서, 아, 나 같은, 그러니까 뭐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몰랐는데 그런 것들이 답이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구했거든요.
음, 음, 아, 네. 음, 아, 아, 예수를 만나고 나서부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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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아, 나 같은 친구들이 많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만나고 싶다, 대학교에서.
아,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학생들을 가장 잘 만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학생들 가르치는 일이라 생각을 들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대학원을 선택하고 이제 진학을 하게 되었죠.
음, 음, 아, 네. 음, 음,
근데 취업하는 친구들, 그러니까는 가치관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네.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네, 취업이나 뭐 대학원을 가는 거나 내가 앞으로 어떤 거를 해야 될까, 어떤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고 나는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을 먼저 발견한 후에 결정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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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채은이도 이제 취업이랑 많이 고민이 될 텐데, 내가 앞으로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어디에 중점을 두고 살 건가를 결정을 하면 이 두 가지 중에 결정하는 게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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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언니는 취업과 대학원에서 이제 가장 중요시 여겼던 게 이제 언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그 삶의 방향성에 맞는 거를 조금 선택하게 되신 거군요.
음, 네. 네, 맞아요.
아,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너무 괴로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만약에 나는 이런 마음들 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하려는 방향과 다른 곳으로 가면 이제 어긋나게 어긋나고 삐걱거리면 그게 힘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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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먼저 내 안에서 하고 싶은 것들, 또 해야 하는 것들을 잘 발견하고 그래서 결정하는 것도 늦지 않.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대학원 가는 거를 결정한 거는 3학년 여름방학 정도.
아, 어,
네. 근데 제가 이제 감사하게도 이제 조기 졸업을 해서 네, 4학년, 네, 그래서 4학년 1학기 때 이제 졸업을 하게 됐어요.
네. 아, 조기 졸업하셨어요? 아, 진짜요?
한 학기를 세이브를 하게 됐어요.
아, 세이브를 하시고.
그래서 사실 결정하고 대학원에 들어간 그 기간은 되게 짧아요.
네. 음, 음,
결정.
그러네요.
네, 그래가지고 네네네, 그 정도.
그냥 한 학기 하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저한테 그 길게 한 3년 정도?
어,
대학교에서 그 3년 정도, 1학년은 뭣도 모르고 놀았고요. <laughs> 2학년 때 이제 한 교수님을 통해서 이제 저도 복음을 듣고 2학년 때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야겠다를 생각하고 방향성을 잡은 후에 이제 결정을 하고 그러고 진로는 더 걱정은 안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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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는 오랜 시간 많이 생각하면 좋겠어요.
음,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삶을 살지, 그 가치관을 먼저 정한 다음에 내 직업을 보면 오히려 직업이나 어떤 내 진로들을 보게 되면 결정하기가 쉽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 언니가 이제 학생들을 만나고 좀 학생이 이제 영향력이 있는 삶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셨잖아요.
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시기와 결정적인 이제 어떤 계기가 있었어요?
어, 네, 맞아요. 왜냐하면 제가 교양 강의 하나 들어갔는데, 제 생각에는 전혀 맞지 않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러니까 그 300명 정도의 학생들이 모여 있었어요.
네.
그런데 제 가치관에는 바르지 않다라고 생각한 그런 것들을 교수님이 300명 앞에서 가르치고 그게 괜찮다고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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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게 맞는 것처럼, 네.
맞다는 거, 맞는 것처럼.
음,
근데 저는 어릴 적부터 엄마 아빠한테 그건 아니라고 배웠고, 제 나름 제 안에서도 이건 정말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가르치시고 있는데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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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300명이 있는 자리에서 저기 내가 혹시 저 강단에 서 있을 때 나는 무슨 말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게 됐어요.
네. 아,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왜냐하면 교수님들이 하시는 말씀은 그 학생들에게는 큰 영향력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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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아, 나는 무슨 말을 하게 될 것인가?
음,
정말 이 학생들한테 좋은, 좋은 영향력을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게 큰 계기가 됐어요.
음, 음.
그때 그 수업이.
아, 그 수업이 계기가 엄청 큰 계기가 되셨구나.
네네네. 정말 꼭 돼야 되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있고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그냥 선한 가치들, 정말 그 사랑의 가치들을 좀 정말 가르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결정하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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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셨군요.
네.
자, 여러분, 좀 영상이 좀 길었죠? 우리 좀 잠깐 쉬는 시간을 좀 가질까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잠깐 쉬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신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제 대학원에 대한 건데, 대학원을 사실 들어갈 때 교수님과 그다음 연구 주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대학원을 들어갈 때 연구 주제와 그다음에 교수님을 어떻게 좀 선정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고민이 많은 것 같은데, 좀 이거에 대한 언니의 경험과 더불어 이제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지 한번.